오늘은 비읍이 졸업 선물 꽃다발을 사러 갑니다. 겸사겸사 어, 세븐틴 팬미팅 티켓팅도 할 거예요. 티서 끝. 오늘 아니면은 줄날이 없어서 너무 급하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죠? 포케 올데이를 향해 걸어갑니다. 이거를 숨겨야 되는데 숨길 수 있을까? 잠시 반대손으로 바꿔들고. 안녕하세요. 짠.
어, 무엇이야? 이렇게 감동적이었지. 어머, 어머, 냄새 좋다. 언제 이런 걸 또 준비하셨대?
이게 바로 서프라이즈다 임마.
여기서 그랜저를 살 수가 없는데.
그랜저를 받거나. 나름의 의미가 있었다고.
네.
노란 장미와 안개꽃 그리고 프리지아.
색조합이 예쁘군. 네가 좋아하는 노란색.
맞아, 내가 딱 좋아하는 색으로 했지. 안녕. 이제 티켓팅을 하러 갈 겁니다.
아, 냄새 좋다.
Go go. 티켓팅을 하러 왔습니다. 캐럿랜드 티켓팅이고요. 비읍이는 지금 아직 로그인을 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. 십이일 일요일 콘서트로 우리는 해야 되고요. 왜냐하면 금요일, 토요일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. 원래 삼만 사천, 삼만 삼천 원 티켓이었는데 구만 구천 원이 된 게 너무 킹받고 현재 십일 분 남았고요. 비읍이는 카트를 하고 있어요. 카트 지금 이거 뭐라 하지? 튜, 토, 튜, 튜토리얼.
튜토리얼. 아, 나 알았어. 아, 필요 없다. 안다고.
비읍이의 카트 실력. 아주 형편없음.
이거 왜, 근데 왜 이렇게 드리프트 길게 되냐? 안 누르고 있는데.
네가 시작하기 전에 했겠지. 여기서 써야지.
봐봐. 되게 길어.
아유. 아유.
이건 레알 초보자를 위한 거다. 초보자를 위한 거. 근데 왜 저렇게 못생겼어?
아, 기본 설정맨인가 봐. 설정.
이제 여기서는 새로 고침 없이 기다려야 됩니다. 팔 분 십삼 초, 십이 초 이 동안에 우리는 어디 좌석을 하면 좋을지 기도를 한번 해봅시다. 기도를 하자. 제발, 제발 이번에도 앞열 갈 수 있게 해주세요. 제발요. 이제 삼 분 남았고요. 핸드폰으로 또 티켓팅에 도전할 거라서 패드로 찍을 겁니다. 그런데 패드 화질이 아주 화질 구질일 예정이오니 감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
화질 구지. 화질 구지.
이제 이 분 사십이 초가 남았네요. 우리 성공해서 만납시다. 제발 캐럿랜드에서 봐요. 아, 나 세븐틴 보고 싶어요. 같이 시작합니다. 남은 시간은
한 자리 잡아? 아, 한 자리밖에 못 잡지?
오십이 초.
아닌가?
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일 분. 이런 주옥 같은 인터파크 진짜로 너무 킹 받더라슈.
모자이크.
나는 이것도 안 뜨고 있어. 아, 보세요. 이걸 클릭하는 순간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아요.
그리고 아무, 아무 일도 없었다.
<laughs> 아니 너무 짜증나는 게, 난 이거는 진짜로 할 말 해야 된다 생각하는 게, 대리 맡긴 사람들은 다 티켓팅이 됐고 정상적으로 피씨방 와서 티켓팅 도전하는 사람들은 왜 이 꼴을 낳고 있는지 난 정말 이해할 수가 없다.
이해할 수가 없다.
아니 이건 무엇? 판매 예정 상품 무엇? 아니 미친 거 아님? 아 졸라 짜증나.
이 와중에 된 사람들 뭐야?
개그야 혹시? 왜 판매가 안 떠있어? 티켓 오픈된 거 아니었어? 다친 거야? 나 그냥 너무 짜증나. 얘네는 뜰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너는 떴더니 뭐? 판매를 안 한다고? <laughs> 여기 버젓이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는데? 미친 거 아니야? 내 뒷자리가 다 캐럿랜드를 가기 위한 분들이라고. 다 같이 가면 좋을 텐데. 나 빼고 다 되고 있어요. 내 뒷자리 사람들 다 됐다고요. 나만 안 돼. 이 자리가 굳었나 봐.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오십오 분. 드디어 들어갔는데 좌석이 일도 없추. 일도 없추. 진짜 개킹 받더라슈.
이런 애매한 자리고 말이야.
이 층도 없추.
삼 층도 없죠.
걔가 이 층이에요.
얘가 이 층이요?
응.
얘가 일 층이고.
플로어 일 층, 이 층이야.
그러네.
아, 너무 킹 받더라슈. 심지어 요거는 요렇게 돼 있고 내 폰으로 들어간 거는 찍진 않았지만은 정말 답이 없지요.
몰랐어.
가볍게 포기하고 티켓팅과 일반 예매를 노립시다. 만약에 그것도 안 된다면?
온라인 콘으로 우리 집에서 편안하게 방에 누워가지고.
그래, 지훈이 직캠이나 보면서 놀아야겠다. 근데 아홉 시까지는 해보자. 결국 오늘 티켓팅은 망했다요.
실패다요.
나는 집으로 가겠다요.
장렬하게 전쟁.
바위.